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제가 키우는 동인데 햇살 너무 좋죠. 예, 가을. 좋으니까요. 예. 근데 10월 다육관리라고 했는데 10월은 겨울을, 추운 겨울을 준비하는 그런 계절이라서 한 세 가지 정도, 예, 세 가지 정도만 이렇게 챙기시고 준비하시면은 되고.
10월은 분갈이도 좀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한 몸이었는데 화이트 그리니가 한쪽이 좀 이상해. 뭔가 살아있는 느낌이 없고 또 얼굴이 너무너무 작아졌어. 예, 이만했었는데 작아졌고 물을 줬는데도 반응을 안 해. 변화가 없고 대가 거뭇거뭇하고 위에 실뿌리 또는 한 화분에 너무 색깔이 화려한 게 있어. 이런 것들은 이상한 거잖아요.
물 관리. 예, 가을은 여러 가지 타지 않죠, 얼지 않죠, 예, 햇볕 좋죠, 바람 있죠, 너무 좋으니까, 예, 특별하게 관리가 필요한 건 아니지만 물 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 들이는 거, 예, 약간 물 들이는 것도 물이 우리 가을 단풍 지는 거 생각하면은 다육이도 비슷해요. 약간 건조 상태에서 단풍이 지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세 가지 정도.
10월에 해줄 것 중에 첫 번째 분갈이잖아요. 분갈이인데 우리 이렇게 여러 개 있는 것 중에 이렇게 뭔가, 마른 거 빼고 뭐가 떨어진 거 빼고 뭔가 이 살아있는 느낌이 없는 것들이 있잖아요. 눈으로 보이잖아요. 느낌 아닌 느낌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게 화이트 그리니가 한 화분인데 한쪽은 살아있는 것 같고 한쪽은 뭔가 이상해 보여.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 화이트 그리니 자체가 대가 굉장히 약해서요. 죽는 거, 한 화분에서 죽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흔들흔들 했을 때 흔들린다라는 것은 때가 아니 뿌리가 완전히 튼튼하지 않다라는 거니까 이런 거는 뽑아서 말려서 그때 다시 심어 주셔야 돼요. 가을에, 그러니까 지금 요때 해주셔야지 겨울에 튼튼하고 예쁜 화이트 그리니를 보실 수가 있고요. 꼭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살아나지가 않더라고요. 예. 알죠? 이거 눈으로 보이니까요. 그리고 큰 화분에 심었는데 얼굴이 너무 작아졌어. 조금 작아진 게 아니라 너무 작아졌어. 자리만 차지. 어떤 분은 그걸 다 띄워가지고 이렇게 큰 화분에 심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언제 커서 언제 이쁜 모습을 봐요. 그러니까 조금 이런 거를 저는 좀 작게 심지만은 작게 이렇게 심어주는 것, 주는 것도 좀 필요하고요. 새끼는 따가지고 또 화분을 많이 만들지는 마세요. 이렇게 하나에 모으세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이렇게 큰 화분을 심으시면서 배수층을 막 3분의 1가량 깔아요. 그러면 큰 화분을 쓸 필요가 없죠. 작은 화분은 따로 배수층을 깔지 않아도 되니까 비슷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너무 큰 화분에 있는 건 분갈이를 해주셔야 되고, 또 하나는 한 화분에 있는데 하나가 한두 개가 너무 색깔이 화려해. 이거 지금 파야지 맞잖아요. 지금 아직 물이 안 들었으니까. 근데 너무 예뻐. 요거는 이상한 거죠. 요거는 뿌리가 이상한 거예요. 뿌리가 썩거나 뿌리가 분리돼서 좀 이상한 그런 지금 나 몸이 아파요 라고 말하는 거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요런 거는 분갈이를 해 주셔야 되고, 아니면 이렇게 그 화분에서 떨궈 주셔야 되고, 예, 아마 결국은 놔두면은 또 썩고요. 그리고 물을 줬는데 반응이 없어. 예, 뭔가 딱딱한 이렇게 딱딱해서 물 먹은 느낌이 없어. 살아있는 느낌이 없어. 반응이 없어. 요런 거는 너무 심한 건 버리고, 이렇게 많이 떨어진 것들 있잖아요. 라울로지 이런 것들. 요런 것들은 물을 자주 주셔야지 이렇게 활착이 돼요. 아니면은 복토를 해주시든가 해야 되고, 또는 대가 여름을 지나면서 까맣게 되는 것도 있어요. 예, 까맣게 돼서 밑에는 썩고 위에는 또 뿌리가 막 나와요. 그러면 위에 뿌리 나온 거서부터 살아있고 밑에는 죽은 거예요. 그런 것들도 분갈이를 해 주셔야지만은 가을에 튼튼하고 건강한 다육이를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그냥 놔두면은 계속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렁얼렁 이렇게도 해주고 저렇게도 해주고 한번 해줘 보세요. 그러면 또 새로운 기분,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해줘야 돼요. 그리고 해줄 것 중에 또 물 주기. 물을 10월에는 물을 안 주면 안 돼요. 물을 걸이대에 있건 노지에 있건 일주일에 한 번씩은 푹 주는 건 기본이고, 물을 줬는데도 흙이 또 금방 말랐어. 그러면 또 줘도 괜찮아요. 10월은 마르면 주면 돼요. 흙이 마르면 계속 주면 돼요. 예, 좀 통통하게 만드는 계절. 1년 중 가장 물 많이 먹을 때. 어차피 한겨울에는 물을 안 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통통하게 만드셔야 돼. 그래서 흙이 말랐다 싶으면 또 주고, 일주일에 두 번을 줘도 상관이 없어요. 흙이 말랐다 하면은. 근데 흙이 안 말랐어. 물을 줬는데도 젖어 있어. 물을 줬는데도 젖어 있어. 화분에 또 유약이 너무 많이 발려 있으면 젖어 있어. 그러면 물을 계속 주면 안 되죠. 가을이라도 흙이 계속 말라 있다 그러면은 주시고, 네이버 스토어에도 한번 가보세요. 화분. <laughs> 그리고 저는 그래서 이번에 노지에 있는 것도 있고 하우스 안에도 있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이렇게 잎을 봤을 때 통통한, 물은 안 들어도 돼요. 지금 물 드는 거와 상관없이 다육을 통통하게 만들어 놔야 돼요. 아주 진짜 만졌을 때 탁 터진다, 통통하다는 느낌이 있을 때까지 흙이 마르면 주고 마르면 주고. 예, 노지에서는 일주일에 몇 번을 줘도 마르면 주면 돼요. 바람이 많으니까. 예. 키핑을 하신다 하더라도 물은 집중해서 많이 주셔도 관계없어요. 시원하게. 지금이 그럴 때니까요. 예. 저는 많이 줘요. <laughs> 마지막으로 이제 단풍이 통통해지면 이제 단풍 들여야 되잖아요. 물 들여야 되잖아요. 근데 따뜻하게 해주면 안 되죠. 온도가 낮고 얼지 않을 정도로 해야지 얘네가 단단하고 화려하게, 더 화려하게 화려하게 물이 드는 거예요. 예. 따뜻하게 해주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물도 많이 줘야지 이렇게 통통하고, 통통한 다음에 물을 들이면 되는 거예요. 이 순서가 그렇게 분갈이하고 물 주고 단풍 들이고 물 들이고 이런 순서로 하시면은 통통한 다육을 보실 수가 있는 거지요. 예, 너무 말리시면 안 돼요. 예, 그래야지 통통한 다음에 물이 들어야 예쁘잖아요. 예, 로라 통통은 했는데 물은 안 들었잖아요. 근데 물을 들 거예요. <laughs> 네. 아, 진짜. 그러면 한 10월 말서부터는 진짜 물이 많이 들어요. 일주일 사이에도 많이 들어요. 근데 11월에 물 많이 안 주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물 많이 주고 단풍 들 때를 기다리면 저절로 화려하게 물들 거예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